저는 오늘 평생 묶여서 새끼만 낳았던 시골 똥개의 세상을 바꿔줄 겁니다. 지난번 넓은 밭을 외로이 지키고 있던 별이를 위해 산책으로 정말 신나게 달리게도 해주고 장난도 마음껏 치게 해주면서 정말 지치게 만들어줬었는데 조금은 허름해 보이는 별이의 집이 신경이 쓰였었거든요.
힘들어서 쉬고 있는 거 봐.
그래서 견사 제작 전문업체에서 보내주신 이 큰 집을 별이에게 주기 위해 주인분들께 허락을 받으러 찾아갔고,
저기 별이.
고자리 고자.
아이고, 기가 막히게 좋지. 그러잖아. 집이 거지 같아가지고.
이건 누가 만든 거예요? 내가. 그래도 잘 만드셨는데.
그러니까요.
거지 같은 만들어.
이따가 저희 여섯 시에
일단 주인분께서 좀 시원해지면 작업을 하자고 하셔서 괴산군청에서 부탁한 귀촌을 하시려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발표도 하고 큼지막한 별이의 선물도 사고 이제 슬슬 가려는데,
또 이 시골 분들의 특징이 이거야. 미루질 못하셔. 뭐 이렇게 일이 빠라.
여섯 시에 하자 했잖아요. 우리 벌써 다 옮겨놨어.
구경하고 계신다. 집이 좀 마음에 들려나 모르겠네.
그래, 안녕. 아, 이거 어떻게 혼자 다 하셨어, 이거를.
이게 실제로
아이고 아이고 자.
엄청 좋아하는데?
요새 숨겨놓은 데 찾느라 그지.
이렇게 집만 바꿔주고 간식만 주고 가면 별이가 아쉬워하겠죠.
오랜만에 산책 한번 하고 와도 될까요?
어, 가봐.
<laughs> 그러고 보니까 별이 집 근처에는 똥이 많이 없다. 은근히 시골 분들이 이런 걸 잘 해주신 분들이 진짜 많아. 물론 묶여있는 건 안타깝게 볼 수도 있지만 그게 또 분들이 생각했을 때 그런 문화기 때문에 이런 게 우리의 문화가 있는데 이런 거 해보는 건 어떠세요? 약간 이 정도로 제안을 드리는 게 저는 시골에 계신 분들과 문화를 맞춰나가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산책도 잘 하고 왔습니다.
정말 챙겨줘야 할 아이들도 많고 바뀌었으면 하는 문화도 많지만 조금씩이라도 아이들의 환경이 나아지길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아이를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의 시골 똥개는 뭘까요? 눈썹이 진짜 짱구 같아.
아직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새끼 강아지 짱구의 첫 외출도 기대해주세요.